용과 같이 시리즈 사상 최고의 스케일로 선사하는 전국 오 대 도시를 무대로 다섯 명의 주인공의 이야기가 고해상도 고프레임화되어
かかってこい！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등장! 뒷세계는 또다시 흔들리고 있었다. 도지마 다이고 실종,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망.
ほら、戦争に決まっとるやろが。
동성회 이 대 간부를 덮친 사건이 일본 전체를 끌어들이는 거대 전쟁으로 번진다.
兄貴、これ。こないなことあるわけない。
賭博は本当にやってた。
やってないよ。
誰かに殺されたんです。
なんだと。
あんたの事務所とダイナチェアには浅からぬ因縁がある。あんたが彼女を殺させたのか。
少し冗談はお控え願いたい。
警察なめてんじゃねえぞ。
許さねえ、絶対に。
전국 오 대 도시를 무대로 펼쳐지는 사상 첫 대사건이 각자의 꿈을 막아선다. 꿈을 되찾아라. 꿈을 이루어라. 그 삶의 궤적에 사나이들의 피가 끓어오른다.
殺すつもりでかかってこい。
용과 같이 파이브, 꿈을 이루는 자. 메인 스토리와는 다른 주인공들의 또 하나의 이야기. 그게 바로 another 드라마. 택시 운전사로 살아가는 남자의 또 하나의 싸움. 극한의 환경에서 목숨을 건 싸움. 넘버원 아이돌 자리를 건 화려한 싸움. 한때 천재라 불렸던 타자의 또 하나의 싸움. 꿈을 이루는 자들의 another 드라마. 본격적인 액션을 구사하여 새로운 이야기의 문을 열어라. 싸움 배틀은 더욱 다이나믹하게.
클라이막스 히트가 과격함을 더한다. 사나이의 역린을 건드렸을 때 그 공격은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다. 게다가 새로운 싸움, street dance battle.
決めるよ。
때리고 차는 것뿐만 아니다. 궁극의 싸움을 그 손으로 느껴라. 지역 느낌이 물씬 풍기는 플레이 스팟이 가득. 물론 전통의 단골 유희도 한가득. 이것이야말로 유희의 전국 재패. 진정한 유희가 여기에 있다. 그리고 본고장 유희는 밤의 세계로까지. 본고장 미녀들의 환영.
まあ、そんなお仕事があるんですの？ほんまに？めっちゃ助かるわ。
자극적인 남녀의 밀당을 뼛속 깊숙이 맛보아라. 전국 오 대 도시 다섯 명의 주인공, 시리즈 최고의 스케일을 체감하라! 용과 같이 파이브, 꿈을 이루는 자.